야, 이거 얼마만이냐 이거.
오픈됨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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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오픈됐다고요? 나는 안 되는데? 나 안 돼. 5시 넘었는데 왜 이래? 나만 안 되는 거야 왜?
NC에 처단당하셨네.
공지사항 좀 봐보세요. 공지사항. 혹시 보실 수 있는 분들. 난 지금 <laughs> 볼 시간이 없어. <laughs> 지금 아, 진짜 연장이에요?
7시 연장.
아, 진짜로? 아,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니, 게임 지금 접속 안 하시는 분들을 보셔야지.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셔야지. 계속 나처럼 이거 <laughs> 하셔야지. 못 들어가면 못 한다니까? 못 들어가면 이거 새벽에 접속해야 돼요. 1분 지났어. 이거 100% 연장인데 이거? 1분이나 지났는데 아직 안 됐다는 얘기는? 게임 서비스 준비 중이라는데 아직도? 사람이 꽉 차서 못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리니지 리마스터 이벤트 서버 테스트 오픈 연장 안내.
7시로 연장이요.
아, 이거
NC 참 변하지 않아서 좋다.
<laughs> 야, 어차피 연장할 거면은
키키키키키으 진씨.
뭐 한 시간 전에 공지를 해주든지, 한 10분 전에 공지를 하든지.
이어 들음들음 말든 개웃긴다 키키키키키키으.
<laughs> 아, 나 진짜 엄청 <laughs>
변함없는 리니지네.
어? 딱 시간 돼가지고 연장 공지하는 게 어딨어. 어찌라는 거야 그러면. <laughs> 나 진짜 아, 나 완전 빵 터졌네. <laughs> 변하지 않는 NC. 떴다. 뭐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진짜 대단해. 다들 똑같음.
들어갔어. 인증 안 와. 아, 미치겠다. 또 인증 안 와. 휴대폰 인증이 안 와가지고 지금 접속을 못 하고 있어 지금. 와, 완전 어이없다. 이거 지금 못, 이거 접속 못 하는데 이거 어떻게 접속해 지금 이 시간에. 벌써 한 1분은 지났는데 접속 못 하지. 인증하면 튕겨버려. 아니, 인증하면 튕기게 해놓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이걸 깔아야 되는데, 이거 깔아야 되네. 하나만 깔아보죠. 그래도 안 되면 다 깔고. 서버가 안 터졌단 말이야? 됐어! 야, 이렇게 바뀌었네. 마법인형은 여기 사지. 야, 뭐냐 이거. <laughs> 낯설어. 낯설어. 겁나 낯설어 지금. 와, 완전 낯설어 이거.
움직임이 부자연스럽다.
느낌 되게 이상해. 똑같은데 느낌 되게 이상해 느낌이. 창모드밖에 전체 화면. 이렇게 해야겠다. 전체 화면으로. 야, 이제 창모드로도 할 수 있어 이제.
야, 이거 화면 왜 이러냐, 이거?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거야, 이거? 아직도 소리가 커. 없어졌다. 없어졌는데 다시 나오기 어떻게 하지? <laughs> 다시 나오기 어떻게 하지, 이거? 아, 이거 나오는구나. 잠깐만, 이 밑에 게 8개가 우리가 쓰던 거잖아. F5가 물약이고 우리가 F8 썼잖아. 이거는 그 전투 모드 그거. 캐릭이 안 보여, 잘. 야, 여기서부터 플레이 서포트 하는 거야? 초반 퀘스트에 자동을 키는 게 퀘스트야. 아, 시체가 아이디 안 보이게 어떻게 하나? 못 하나?
낯설어서 그런지 좀 어색하네.
겁나 어색해요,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몹이 안 보여, 잘. 오른쪽에 있는 게 퀘스트인데, 난 지금 퀘스트를 지금 이거 뭐지? 하고 있는지 뭘, 나 지금 이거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건지 뭔지를 모르겠어, 지금. 채팅만 하고 노는 거네. 채팅도 잘 안 보여. 말풍선 해야 되나 봐. 채팅이 잘 안 보이네.
BJ들은 편하겠다.
멋이 편해요, 이게. 재미없지. 슬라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보여. 고블린 아예 안 보여. <laughs> 고블린 슬라임, 와, 안 보여, 안 보여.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렉인가 지금 뭐가 뚝뚝뚝 끊기는데, 지금.
뭐 하자마자 변신머드 키키키으.
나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시작하자마자 자동이야.
키키키으 대박인데 진짜 리넴 그대로 가져옴.
리니지 M보다 더 이상한데, 이거 지금. 나 35렙 달성했나? 내 렙은 어딨어? 레벨은 또 안 보여요? 여기 있다, 밑에 34렙이다.
도대체 캐릭목 그래픽은 동일한데 저만 그런가요?
아니요, 똑같아요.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상하단 말이야? 이거 다 자동으로 사다 하니까 나 혼자 이거 수동으로 할 필요가 없어. 씨, 괜히 나만 손해보는 느낌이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일로 왔어 또? 왜 안 때려?
띠로야.
아니 왜 플레이 서프도 실행을 하면 계속 마을로 와.
나만 그러나?
아니 일로 갔다가 사냥을 안 해. 안 하길래 껐다가 다시 키면 마을로 가.
렉과 키키으.
찾지를 못하겠네. 이거 어떻게 퀘스트를 못해? 이동하기 누르고 여기서 자동 사냥 누르잖아요? 귀환해버려.
게임 자체가 렉바람 피으.
귀환해버린다니까? 아까
자동을 주변으로 켜고 하셔야 귀환하네요.
자동을 주변으로 켜고 해야 된다고요? 아, 막 나 짜증 겁나나 지금. <laughs> 진짜 이거 못하겠다 이거 진짜. <laughs> 나 적응 안 된다 진짜. 그냥 뭐 자동의 매력이지. 걷는 게 이상한데 저만 이럼? 저도 그럼.
<laughs> 저도 그럼.
맞.
이건 뭐 채팅하고 노는 거 빼곤 없네. 그거 말고 할 게 없다 이거는 진짜. 시체 아이디가 왜 뜨지? 난 도통 이해가 안 되네. 몬스터 시체 반투명화 체크했잖아.
존나 기대했는데 이게 멋이여 키읔.
나도 기대 엄청 했는데 이게 뭐냐 이거 진짜. 뭐 어쩌라고 이렇게 만들어놨지? 근데 딱히 달라진 건 없어. 생각해봐. 몹 똑같지, 캐릭 똑같지. 아 진짜 진짜 재미없다 이거. 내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지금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아 미치겠어 나.
한 번 정도 업데이트 한다든지.
아니 이거는 업데이트해도 답 없는데? 아 근데 리니지하고 뭐 달라진 것도 없어 따지고 보면. 아니 어차피 이거 적응하고 다들 할 거예요 아마. 이미 다들 뭐 장비 맞춰놓은 게 있어가지고 뭐 뭔 재미로 게임해야 될지 모르겠다 솔직히 이거.
어차피 현질 게임이요.
그래픽 좋아진 거는 좋았는데 이거 뭐 UI 바뀌고 뭐 하면서 이상해졌어. 나 2080, 2080, 108, 나 1080도 아니야. 2080이에요. 근데도 뭐 렉 있는 것 같아 그냥. 이게 뚝뚝뚝 멈춰 애가. 근데 수동해도 마찬가지야. 아 근데 수동하니까 겁나 답답해. 와 막 토 나올라 그래. 막 계속 멈춰. 뚝뚝뚝뚝 멈춰 애가. 끊기는 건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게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일정하게 끊기는 게 말이 안 돼. 그냥 이 걷는 게 원래 이런 것 같아 지금. 이 끊기는 게 좀 자연스럽게 되든지 뭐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토 나올라 그래 막. 그리고 렉도 있어요 지금. 내 컴퓨터 꽂은 컴퓨터도 아니야. 아 졸릴라고 그래 지금. 다들 이거 켜놓고 지금 밥 먹으러 갔어. 이거 은무기 제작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되지? 뭐야? <laughs> 야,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점검하고 있어 지금. 점검 일자 이 12월 27일 목요일 8시 45분부터 점검 완료 시까지래. 점검 완료 시까지래. 몇 시 정해지지도 않고. 이게 기존 리니지. 아, 화면 겁나 이상해네. <laughs> 화면 양쪽 옆에 잘렸구나. 아니 여기 있다가 그냥 화질만 좀 좋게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해놨지 그렇게? 아니 이게 훨 낫잖아. 그래픽이랑 이런 거는. 이게 나쁠 이유가 뭐가 있어. 그래픽이랑 이거 훨 나아요. 아까 것보다 훨 낫잖아. 이게 더 낫기는. 방금 거기 갔다 딱 왔는데 이게 훨 나아.
리니지 원래 리니지보다는 이게 나아. <laughs> 처음에 뭐 어색해서 그럴 것 뿐이야. 그리고 아까 그게 렉이 맞았어. 지금 한결 부드러워졌네요. 어차피 리니지 하는 사람은 계속 할 거예요 아마. 일단 오리지널보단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뭐 기존에 하던 분들은 접지 않는 한 계속 할 거 아니에요. 뭐 접는 사람은 어쩔 수 없고 리마스터 됐다고 접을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전보단 나아졌어 확실히. 기존에 하던 분들이 뭐 딱히 뭐 개인 사정으로 접지 않는 한 하던 사람은 계속 할 거고, 하던 사람은 계속 할 듯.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라는 게 신규 유저가 아니고 이게 이제 기존 복귀 유저잖아요. 거의 대부분. 이 복귀 하시는 분들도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이분들도 별 차이 없을 듯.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그냥 하고 그냥 복귀하실 듯. 내가 보기엔 전체적으로 나쁜 부정적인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로아를 하고 있잖아요. 일단 너무 비교돼. <laughs> 렉부터 해가지고 뭐 움직임 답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리니지만 봤을 때는 좋다. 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나쁜 건 없어. 나쁜 거를 찾을래야 뭐 그게 뭐 딱히 찾을 이유가 없어요 지금.